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입니다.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만일 사단이 사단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오늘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귀신 들려가지고 말을 못합니다. 또 눈이 멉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우리가 질병의 원인이 중요한데 어, 이 사람은 귀신이 들려가지고 눈 멀고 어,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께 데려왔는데 예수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 맹인이면서 벙어리 된 사람입니다. 어, 참 인생을 얼마나 어렵게 살겠습니까? 주변의 가족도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근데 원인이 귀신 들려가지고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어, 우리가 날 때부터 또 소경된 사람 이야기도 성경에 나와요. 이 사람이 어떻게 눈멀게 됐냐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림이라. 때로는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게 하려고 눈먼 경우도 있습니다. 어, 다양한 원인이 있는데 여기는 귀신 들렸다. 어, 귀신 들렸으니까 영적 상태도 너무 안 좋죠. 또 육적인 상태도 너무 어려운 상황입니다. 혼자 살아가기 너무 힘든 사람입니다. 절박한 사람입니다. 참으로 간절함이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고쳐주심에, 아주 예수님은 간단하죠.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늘 다른 사람 의지하고 혼자 살아갈 수 없는데 이제는 자기 힘으로 살 수 있고 또 다른 사람을 섬길 수도 있습니다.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자, 이 사실을 무리가 다 놀라게 됩니다. 아니, 말도 못하고 보지도 못했는데 치유가 됐으니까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이거예요. 이분이 바로 메시아다. 이분이 우리가 기다렸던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메시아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의 자손 가운데 메시아 올 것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특히 로마의 압제 아래 힘든 시기에 그들은 다윗의 자손 가운데 자기들을 구원해 줄 사람을 기다렸는데, 구약에 보면 특히 이사야서에 메시아가 오시면 맹인을 고쳐주고 귀머거리가 듣게 해주고 죽은 자를 살리게 해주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이런 역사가 있다고 이사야서에 예언되어 있는데, 예수님이 귀신 쫓아내고 이렇게 병든 자를 고치니까 불치병이잖아요. 그냥 다윗 자손이 아니냐, 우리가 기다린 메시아가 아니냐, 아, 메시아가 오셨다.
이렇게 무리들은 예수님을 누군지 알아봅니다. 여기 무리들은 예수님의 제자까지는 아직 안 갔지만 예수님에게 덕을 얻으려고 예수님께 뭔가 좋은 것이 있을 거라고 따라다니는 사람들입니다. 그 중에 병고침 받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병고침 받으려고 또 따라다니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들이 보니까 너무너무 놀라운 거야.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사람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분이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이분이 바로 메시아구나. 이렇게 그들이 얘기했는데 이 사절의 바리새인들은 뭐라고 하는지 볼까요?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오늘 여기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게 아니고 자기 관점에서 봅니다. 책 잡으려고 지금 예수님을 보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어떤 관점에 보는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생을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 우리 예수님 관점에서 물론 인생을 봐야 되고요. 하나님 관점에서 봐야 되고, 할 수 있으면 좀 더 높은 데서 보는 게 중요해요. 예수님 안에서 보더라도 좀 높은 데서, 위에서 내려다보는 쪽으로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데 굉장히 유익합니다. 어, 낮은 데서 보는 사람이 높은 데 보는 사람을 보고 자꾸 안 좋게 이렇게 얘기하고 어, 하면 높은 사람이 더 많이 보는데 훨씬 더 멀리 보잖아요. 우리가 멀리 바라볼 때에 높이 날 수가 있고 인생을 더 아름답게 살 수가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보니까 다윗 자손이라는 이 무리의 이야기를 듣고 뭐라고 그래요? 오히려 비판하죠. 비난합니다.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서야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여기 이, 이, 이가는 예수님을 말하죠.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 귀신의 왕은 마귀잖아요. 마귀. 루시퍼가 타락해서 마귀가 되고, 또 마귀가 이 땅에 떨어질 때에 천사 삼분의 일을 데리고 내려오죠. 이들이 귀신의 무리가 되는데, 바리새인들이 볼 때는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가지고 귀신을 쫓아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 관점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 거죠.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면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의 기득권이 침해당할까 싶어서 자기들의 소리를 내고 있는 거죠. 바리새인들은 성경 너무너무 연구 많이 하는 사람들입니다. 뭐 그 중에는 구약을 다 외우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고 성경을 많이 알아도 우리가 성령을 충만히 받지 않으면 성경을 오용할 수가 있습니다. 잘못 가르칠 수도 있고 잘못 알 수도 있습니다. 또 이기적으로 바라보면 성경이 성경대로 안 보이게 됩니다. 바리새인들은 자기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본 거예요. 할 수 있으면 예수님을 비난하고 밀어내고 싶고 메시아라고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낸 것을, 병든 자를 고친 것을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지 않았느냐, 이렇게 비난을 합니다. 자, 이제 예수님 어떻게 하는지 보십시다. 이십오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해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어, 예수님 바리새인들의 생각을 다 아십니다. 예수님 딱 보면 아세요. 어, 이놈들이 이런 생각하고 있구나. 우리 영적으로 깊이 들어가면 또 하나님이 많이 보여주기도 하죠. 어, 상대방의 마음을 이렇게 성령께서 이렇게 보여줄 때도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 하나님 아들이시니까 뭐든지 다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계신 분이죠. 예수님이 바리새인의 생각을 하시고 뭐라고 합니까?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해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자, 이 말씀 무슨 뜻입니까? 바리새인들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그러니까, 아 그러면 귀신의 그 나라, 귀신의 동네, 귀신의 집이 어떻게 설 수 있냐? 내부에서 무너뜨리면 귀신 나라 못 서지 않냐? 이렇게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을 하시, 꿰뚫어 보시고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아니, 바알세불 힘입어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그러면 지금 귀신의 나라가 설 수 있지 않, 없잖아. 지금 귀신 나라가 있다는 얘기는 바알세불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거 아니지 않느냐. 이제 그 얘기죠. 자, 이십육 절 보세요. 만일 사단이 사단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사단이 사단을 쫓아내고 나면 내부 분쟁이 일어나가지고 어떻게 사단의 나라가 설 수 있냐 이거죠. 자, 이십칠 절 보겠습니다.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재판관이 되리라. 어, 예수님 당시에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들하고 함께 연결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들은 바알세불의 등에 업혀서 자기들의 덕을 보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여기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그 당시 바리새인 중에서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이 있는 자를 말해요. 여러분, 우리가 무당도 봐도 귀신을 쫓아낼 수가 있어요. 이 당시 바리새인들 중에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이 있었다 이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니들은 귀신을 힘입어서 어, 귀신을 쫓아낸다면은 어떻게 너희 아들들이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오늘 예수님은 귀신의 왕으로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지금 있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을 우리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자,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그 생각을 다 하시면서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쫓아낸 게 아니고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신다. 참 예수님은 바알세불 귀신을 힘입어서 쫓아내는 게 아니라, 그렇죠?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자, 귀신이 지배하는 나라, 마귀가 지배하는 나라가 이제 사단의 나라잖아요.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죠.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예요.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귀신이 나가는 순간에 이미 하나님 나라가 너희에게, 너희 속에 임하여 있다. Among you라는 단어를 쓸 수 있는데 너희 속에 하나님 나라가 이미 와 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돼요? 성령이 임하게 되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우리에게 시작이 된 거예요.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행복이라는 거죠. 자꾸 우리는 행복을 예수님 이름을 걸치고 세상에서 찾는 어리석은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과 하나님 나라 양쪽에 발을 딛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귀신을 쫓아내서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신 다음에 바리새인과의 논쟁을 통해서 귀신의 왕 바알세불 힘입어서 자기가 귀신 쫓아내는 게 아니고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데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여 있다. 참 놀랍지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예수님을 믿는 순간, 성령이 임하는 순간에 하나님 나라가 이미 우리 속에 와 있어요. 하나님의 온갖 좋은 것들이 우리 속에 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것을 최고로 누리는 것이 최고 행복한 거예요. 우리 행복을 하나님 관점에서 잘 생각해 봐요. 자꾸 우리 땅의 관점에서 행복을 자꾸 찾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진정한 행복을 찾지 못해요. 땅에서는. 귀신은 쫓겨나가고 성령이 임하고 나면 하늘의 온갖 좋은 것들이 우리에게 부어지게 되고, 하늘의 온갖 좋은 것들을 우리가 누릴수록 더 행복해지는 것. 이게 행복 아니겠어요?
남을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해줄 수가 있겠어요? 세상 나라 속에 사는 사람들, 악령 속에 사는 사람들은 뭐예요? 그들을 해방시켜주는 거죠. 해방시켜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복음을 전해야 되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천국 복음을 전해야 되죠. 그럼 귀신들이 떠나가게 되고 하나님과 관계가 연결되게 되고 하늘의 온갖 좋은 선물들이 우리 흘러 들어오게 되고. 그러니까 우리가 행복이라는 개념을 잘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행복 축제 한다는 건 뭐예요? 하늘의 행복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하늘의 행복을 누리도록 그를 세워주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그리고 이 땅을 마지막 떠날 때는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이 길을 소개하는 것이 복음 전하는 것이고 행복 축제하는 근본 원인이죠. 이걸 갖다가 이제 성경학자들은 already not yet라는 그런 얘기를 우리 설명을 하는데요. already, 이미. 그러니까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성령이 임하는 순간 이미 하나님 나라가 왔다. 현재 하나님 나라가 왔다. 그러나 완성된 하나님 나라는 not yet, 아직 오지 않았다. 이 말씀을 그렇게 많이 설명을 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성령을 받는 그 순간에 하나님 나라가 시작이 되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세상의 것을 걷어낼수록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임하게 되고 기쁨과 온갖 선물들이 더 오게 되고 더 행복해지는 거죠. 여기에 초점 맞추고 계속 밀고 나가면 하나님이 부어주는 은혜와 복을 누리는데, 우리가 예수 믿다가 또 하나님 나라 속에 살다가 인간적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어요. 아이고, 그래도 이렇게 뭐 하나님 나라 속에 살지만은 내가 사는 게 이렇게 어려운데 또 세상 거 좀 찾아봐야 되지 않냐. 그러다가 하나님 나라 거도 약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여 있다. 그러면 이 하나님 나라 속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온갖 좋은 것들을 누리고 있습니까? 그럼 가정에서 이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까? 셀에서 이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까? 그리고 예배 가운데 이 은혜를 누리려고 우리가 성령의 기름 부음이 필요하고요.
또 다른 사람이 이거 누리라고 복음 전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들이 더 잘 누리도록 말씀을 가르쳐서 그들을 하나님 형상 닮게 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들이 또 다른 사람을 복음 전하도록 이 제자로 삼는 게 필요하죠. 이 성경의 핵심이에요. 이게 제일 큰 복이죠. 이보다 더 큰 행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 우리 이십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자, 사람 속에 강한 자, 강한 자를 결박해야지 강한 자의 집에서 세간을 강탈할 수 있다. 어, 이건 구약적 배경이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들이 돌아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자기들을 결박하는 사람들을 물리쳐야 돼요. 참 감사하게도 고레스라는 왕이 바벨론의 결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줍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루살렘 돌아오게 돼요. 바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강한 자의 결박에서 그들을 풀어준단 말이죠. 예수님이 사단보다 훨씬 더 강한 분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보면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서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예수님이 사단을 결박하고 나서 사단의 결박된 사람을 예수님이 구해낸다는 말씀이에요. 참 예수님은 이 사단의 결박 속에 있는 사람을 구하러 오셨어요. 영혼을 건져주시고 하늘에 온갖 좋은 걸 주려고 오셨단 말이죠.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바리새인들의 비난에 대해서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가 너희 속에 이미 임하여 있다. 사단 강한 자를 결박하고 나서 내가 그 영혼을 구원해낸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도 성령을 힘입어서 사단의 결박 속에 있는 사람들을 건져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 가장 최고의 복이죠. 또 우선순위를 해야 되는 거죠. 어, 여러분들이 어, 행복축제 하면 저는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봐요. 좀 부담이 되기도 하고요. 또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영혼을 구원해보면 그 뒤에 주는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죠. 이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어, 사단에 결박된 사람을 우리가 풀어주는 것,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예수님의 권세로 풀어주는 것. 그래서 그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함께 하나님 나라 속에 살아가는 것, 이것이 은혜고 최고의 행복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성령을 부으시고 하나님 은혜가 가득하기 원합니다. 연약한 저희